안녕하세요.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추수의 달 십일월 첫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각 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는 최웅섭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생명 축제가 십일월 마지막 주일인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전도 대상자 명단을 반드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 안수집사 권사임직 감사예배가 십일월 십칠일 추수감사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주일 삼 부 예배 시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대상자는 각 교구장님들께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학습 세례 입교자 교육은 십칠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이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수험생과 자녀를 위한 학부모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수능 당일까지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이 층 성가대실에 모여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특공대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모여 예배드린 후에 전도합니다. 교구장, 순장, 권사, 집사, 권찰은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근길 전도가 갈매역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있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청년부 행복열기가 십일월 팔일에서 구일까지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을 행동으로 보이신 예수님의 방법대로 우리 이웃들과 자녀들에게 살아 역사하는 그 사랑을 전하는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